안녕하세요, 디아반입니다. 오늘은 에리엄을할 거예요. 오늘 할에리엄은 이렇게 밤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우리 엄마가 이래요 잠자! 잠자! Go to bed! Time to go to bed! 이럴 때에리엄이 있어요. Guess! 이 말은 엄마가 많이 해요. Go to bed! Time to go to bed! Go to bed! 왜냐면 내가 제일. 싫어하는게 밤에 자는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낮잠자자 하면은 내가 도망가가지고 숨어요 그치? 요. 이렇게 할때 엄마가 이렇게 에리엄을쓸수 있어요 이에리엄은 <laughs> Hit the hay Hit the s a c 도 있지만 오늘은 그냥 Hit the hay만 할겁니다 Hit the hay는 이렇게 잘 시간이다 잘 시간 It's time for bed. 아니면 잠자. Go to bed. 이렇게 할때 'hit the hay'라고 합니다. hit the hay. 여러분이 한번 해 보세요. hit the hay. hit the hay. hit the hay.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요. 자연스럽게 센텐스 안에 있지요. Leah, hit the hay. Leah, hit the hay. Leah, go to bed. Leah, hit the hay. 이렇게 말합니다 Leah, hit the hay는 Leah go to bed이랑 똑같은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너무 재밌었어요, 에리엄. 근데 너무 짧았어요. 그래도 또 다음에 볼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빠이!